Nice 파.
유쾌함을 담은 생활레저 채널.
서울라이프티비.
예.
칠십이에 와 있습니다. 여기는 몇 번 홀이야? 몇 번 홀이지? 사 번 홀, 파포.
사 번. 파포. 보세요. 스마트워치 쓰리.
어, 이거 뭐야? 거리 측정하는 거야?
네네네.
오.
아니야, 강부자의 강의건입니다. 어, 또 지난주 청계산에 이어서 오늘은 스카이 칠십이에서 우리 장이랑 같이 한번 홍보.
봉, 봉봉. 오, 나이스!
오, 나이스 샷! 야.
강프로. 보여줘, 한번.
Good shot!
오, 나이스!
네, 넘어갔습니다.
김.
좀 보시면 이따가 허벅지를 <laughs> 다섯 번 이렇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합니다.
어, 어, 맞, 맞아. 스카, 스카.
어,
나이스!
허벅지 보세요. 허벅지 보셨죠? 어!
어? 아이, 쟤는 저 자꾸, 로, 저 나가, 나가.
로드? 우리 J, 제이엘피지에이에서 넘어온
공짜예요, 공짜.
제이피제이.
제이피지에이 사,
일본 가야겠네. 다 깔아상이야, 다 깔아상.
다 깔아서, 다 깔아서,
<laughs>
어, 그래, 좋다.
다 깔아서.
다 깔아, 다 깔아.
한일 관계가 이제 우호적으로 해야 되는데 너무 저기서 고자세니까 아까 김 작가가 오늘 좀 정리를 하는 걸로.
나 때문에 그런가? <laughs> 아니지. 그래, 가자. 비행기 타고.
<laughs> 일본 골프장이 싸대요.
어, 총리 한번 면담하고.
좋고.
캐디님, 한 말씀, 뭐, 여기 어떤가요?
저,
여기, 여기 스카이.
스카이요?
네. 되게 뭐, 뭐, 여기, 뭐, 프로 대회도 하고, 그쵸?
어, 나쁘지 않습니다. <laughs> 네.
좋은 골프장 아니에요?
아, 좋은 골프장입니다.
그쵸? 응. 아, 영종도야?
영종도.
영종.
네.
인천공항 옆에.
네, 인천공항 옆에
어,
네, 비행기가 그래서 날아갈 때
영종.
응.
기장이 나 인사 한번 딱 하잖아요.
<laughs>
그렇죠, 캐디님?
<laughs> 맞습니다.
맞습니다. 나오잖아. <laughs>
좋네요. 여기.
좋네요.
평지에. 어, 이렇게 뻥 뚫려 있어가지고.
좋아요.
산에서 하면 이게 보이지가 않으니까.
이 스케일이 이제 좋은 거지.
음, 다르네.
그래서 스카이니까 하늘에 떠 있는 느낌.
응. 음, 좋습니다.
꼼지락 갑니다.
아예 저건 아무것도 아니야.
Good shot!
나이스!
자, 이제 J리그에서 온 기, 다카하시 김.
저 허벅지를 한번, 한 세 번 정도 하는 습관이 있네.
네, 지금 에이밍, 약간 연습 스윙 두 번 들어가고요. 한 번 했네요. 자, 여기서 이제 자세 스탠스. 자, 자 꼼지락. 자, 김프로 꼼지락. <laughs> 셋, 넷, 다섯. 네, 다섯 번 나왔습니다. 허벅지. Good shot!
나이스!
아이고.
갔어? 살았어?
볼은 있겠는데요.
이, 아, 볼이, 볼 있으면 돼.
가보겠습니다.
자, 마지막 십팔 번 홀. 파파이브.
아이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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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페이드, 페이드?
어, good shot.
어, 페이드예요?
아, <laughs> 잘 갔습니다.
나이스!
알고 튀기다.
자, 강프로. 보여주세요. 오, 지금 연습 스윙은 장난 아니야? 오, 나이스! 어디야? 아니야. 어디?
자, 송아지 스윙 갑니다. 아닌데, 자세 안 나오는데, 송아지 스윙?